고린도후서 5장 11절로 21절 말씀, 10월 2일 금요일 매일 성경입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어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리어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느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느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시는 이 되어 하느님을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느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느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경외와 사랑으로. 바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죄인을 대신하여 죽으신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주를 위해 살게 되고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감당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죄로 인해 원수된 우리를 자신과 화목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친히 화해의 주재자가 되셔서 화해의 중보자로 아들을 보내시고 이제 우리를 세상과 하느님을 화해하는 사역으로 부르십니다. 그것이 대속의 은혜를 통해 새롭게 창조된 이들의 사명입니다. 이것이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위임되었다는 것은 이제 새로운 화해의 시대가 열렸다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이 소식을 전하는 일보다 더 중대하고 영광스러운 소명은 없습니다. 하느님과 화해하도록 주선할 이웃은 누구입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1절, 12절. 바울은 하느님 앞에서 양심껏 사역했다고 말합니다.
그가 두려워한 것은 사람들의 평판이 아닌 주님의 판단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사도직이 공격받는 상황 속에서도 바울이 흔들리지 않는 이유고 사역을 지속하게 하는 밑거름이었습니다. 하느님이 추천하신다고 믿으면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도 거짓 교사의 화려한 언변이나 이력, 자기 과시에 매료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배경이나 이력, 메시지의 내용보다 메신저의 삶을 더 주의해 보아야 합니다. 13절로 15절. 바울이 사도직을 수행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강권적인 사랑 때문입니다. 자신을 대신하여 죽으신 그 사랑이 바울을 사로잡았기에 미쳤다는 소리를 들어도 의연할 수 있고 고통스러운 날들을 견디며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 사랑의 힘으로 주를 위해 목숨까지 던지는 이들이 있고 사역과 선교에 온 인생을 거는 이들이 있습니다. 오늘 나도 그 사랑을 힘입는다면 주님과 그 나라를 위해 못할 것이 없을 것입니다. 16절 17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꾼 것은 삶의 목적만이 아닙니다. 관점이 달라졌고 관계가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그리스도도 육신의 잣대로 판단했지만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의미를 깨닫고는 옛 기준을 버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창조가 일어났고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도 알게 됩니다. 사랑이 가져온 놀라운 변화의 역사입니다. 주님을 알게 된 후 내 안에 변한 것은 무엇입니까? 또 아직도 남아있는 육신의 잣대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사랑에 설득된 저를 세상에 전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는 정말 멋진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유명한 말씀은 그리스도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 이전에 저는 13절 보니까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메릴랜드 선교교회를 강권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아멘. 너무 멋진 고백이고 선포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 이상일 수 없고 이하일 수 없습니다. 바울 사도는 그런 차원에서 그리스도와 사랑으로 하나 된 자신을 이렇게 육필로 편지를 쓰는 것 같아요. 바울은 자기가 심판대 앞에 설 사람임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항상 두려운 마음으로 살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이 성도들한테도 전달되기를 바랬습니다.
바울은 그 성도들이 자신에 대한 것을 어쩔 수 없이 이해하기 위해서 자기 자랑을 한다고 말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거짓 사도들 때문에 부득불 이렇게 비교를 시켜야 되는 거죠. 사실 바울이 세상적으로 볼 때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잖아요. 거짓 사도들이 준 기회죠. 네, 그러면 한번 진검승부를 해보자. 그렇게 해서 자기 자랑 시작. 하지만 이 자랑 또한 바울은 성도들을 위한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미쳤다는 비난이 사실일지라도 그것 또한 성도들을 위한 미침이다. <laughs> 네, 멋진 바울의 언변입니다. 바울의 사역은 왜 시작됐나요? 자기가 멋진 설교를 통해서 인기를 얻으려고 돈을 벌려고 그런 거 절대 아니잖아요. 바울이 사역을 시작한 이유는 단 한 가지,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했기 때문에 바울이 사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광신이 아니에요. 맹신이 아니에요. 바울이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이 그 사랑 때문에 아들을 보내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셔서 아들을 보내신 그런 미친 짓을 하신 거죠. 우리 하나님이. 그 아들을 통해서 이루신 구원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 구원은 더는 바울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살리신 이를 위해 살도록 베푸신 것임을 알기에 그는 죽음을 무릅쓰고 사역하는 것입니다. 저도 그 대열에 합류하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바울은 복음을 알고 나서 기준이 확 바뀌었습니다. 관점도 바뀌었고 그리고 생각, 마음 다 바뀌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인간적인 눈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새로운 창조물이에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자신도 인간적인 자랑과 명예를 위해서 살지 않는 거죠. 그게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옛 습관 그대로 가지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욕심과 꿈을 위해서 산다면 새로운 피조물처럼 사는 게 아니죠. 우리 바울 사도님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구원의 의미를 세상 사람들과 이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화해 사역, 그것으로 점을 찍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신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사역입니다. 화목사역입니다. 그것이 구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셨대요. 너무나 멋진 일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사랑 때문에 오늘도 지금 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이제는 화목의 사신으로 부르셨다. 예. 죽음의 사자가 아니고요. 사신, 보내는 특파원 그런 거죠. 특사 이런 거예요. 우리가 먼저 다른 지체들과 화목하게 되고 그 다음에 세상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하신 사건, 십자가 사건입니다. 평화를 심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처럼 우리도 평화를 심는 자가 돼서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는 사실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예수님처럼 평화를 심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거예요. 아, 이건 정말 바울이 굉장한 신학자예요. 이런 깨달음이 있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성령의 깨달음입니다. 그리스도인은요, 그리스도 때문에 관계가 바뀐 사람이고요, 그리스도 때문에 관점이 바뀐 사람들입니다. 이해하시죠? 바울의 생애를 바꾼 것도 그리스도고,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다시 살아났고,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그리스도와 성도들을 위한 삶을 살게 되었다고 고백하는 바울 사도의 말씀, 이 편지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 무엇을 느끼십니까? 무엇을 결단하시겠습니까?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양심껏 사역했다고 정말 당당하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사람들의 평판보다 주님의 평판만을 의지해서 정말 흔들림 없이 믿음으로 사역했던 바울처럼 우리도 사람들한테 보이기 위해서 신앙생활 할 필요 없거든요. 목사님들 사람들한테 보이기 위해서 사역 열심히 하는 척 할 필요 없거든요. 오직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칭찬할 만한 그런 사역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 시작 자체가 자신의 어떤 신념이나 열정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했기 때문에, 이 고백이 너무 감동적입니다. 맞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인 건 맞지만 이전과 전혀 다른 피조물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주인도 바뀌고 삶의 방향도 바뀌고 이유도 바뀌고 동력도 목적도 바뀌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져온 놀라운 역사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창조입니다. 새 창조입니다. 주님을 만난 후 내게서 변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변하지 않았다면 주님 만나지 않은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화해, 그 변화를 우리가 직접 정말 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을 강권하시도다. 아멘.